하루5분을 살리면인생이달라진다. 잘 쓰면 시간은 충분하다. 우리는 평소에 건강관리, 돈관리, 인사관리, 품질관리, 인기관리, 비만관리, 표정관리, 건물관리 등의 말을 많이 쓴다. 관리라는 말을 풀어 말하면 다스린다, 조종한다, 통제한다는 뜻인데 요즘은 시간 뒤에도 관리라는 말을 붙여서 사용한다. 그렇다면 시간도 다스리고 통제할 수 있다는 말일까? 물론 시간 자체는 융통성이 없기 때문에 다스려지고 통제되는 개념이 아니다. 하지만 시간 속을 살아가는 우리 행동은 얼마든지 융통성을 발휘할 수 있다. 비록 시간을 줄이거나 늘릴 수는 없더라도 그 사용 방법은 한없이 늘릴 수 있는 것이다. 다시 말해 우리는 삶을 보다 가치 있고 풍요롭게 하기 위해 시간을 충분히 활용해야 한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시간은 인생을 만드는 재료라고 했다. 맛깔스런 김치를 담그기 위해서는 재료와 양념이 이상적으로 잘 배합되어야 하듯이 좋은 인생, 멋진 인생을 만들기 위해서도 마찬가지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배합하느냐에 따라 인생의 깊이와 맛이 달라질 수 있다. 즉, 시간을 얼마만큼 밀도 있게 활용하는가에 따라 그 인생이 달라지는 것이다. 시간이란 두 가지 상반된 모습을 가지고 있다. 한 가지는 아주 친한 친구의 모습으로 다른 한 가지는 무서운 악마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 여유 있는 자세로 경치 좋은 곳을 드라이브할 때와 전쟁 중 적군에게 쫓겨 달아날 때와는 시간의 모습이 전혀 다르다. 국회의원이 지방을 순방하며 강연할 때와 선거철이 되어 초읽기 상황이 닥칠 때와는 시간에 대한 느낌이 다르다. 은행에서 다달이 이자를 받을 때와 다달이 거금의 이자를 물어야 할 때와는 전혀 다른 기분을 갖게 된다. 시간을 친구의 모습으로 만들려면 자신의 행동을 잘 다스려야 한다. 생산적인 일을 하고 일과 휴식의 리듬을 살리며 기쁘고 행복한 경험을 할 때 시간은 언제나 웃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 그러므로 시간 관리는 지혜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반드시 익혀야 하는 기술이며 지식이다. 알고 보면 시간처럼 위대한 자원도 없다. 성공적인 삶은 바로 이런 시간과 그 시간의 활용에 대해서 지속적인 관심을 갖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 시간 관리는 하나의 기술이다.
올바른 방법으로 계속 훈련하다 보면 시간 관리의 달인이 될 수 있다. 그렇다고 시간 관리가 항상 마음먹은 대로 되는 것만은 아니다. 사람의 습관은 좋은 습관과 나쁜 습관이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요소가 플러스 요소를 제압할 때는 바람직한 변화가 일어날 수 없다. 우리 생활 속에는 악습의 뿌리가 얼마나 강한지, 나쁜 습관을 통제하기 위해서는 최대의 의지를 발휘해야 한다. 마치 비행기가 이륙할 때 온갖 에너지를 집중하는 것처럼 새로운 변화를 이루려면 매우 강한 의지가 필요한데 이 모든 일을 통제하고 결정하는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이다. 그래서 시간 관리는 곧 자기 관리라고 할 수 있다. 하루에 5분만이라도 시간 활용을 잘할 수 있다면 우리는 틀림없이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자, 지금부터 시간 관리에 대해 새로운 눈을 뜨고 더욱 풍요로운 인생을 살기 위해 시간 여행을 떠나보자. 질서는 시간의 가장 훌륭한 지배인. 어느 날 칼라일에게 한 여인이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냐고 물었다. 그의 대답은 간단했다. 인생의 목적을 알려면 당신의 바느질, 그릇부터 정리하시오. 이 말은 여인이 듣고자 했던 말과는 전혀 다른 엉뚱한 대답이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 삶에 있어서 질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는 말이다. 무질서함으로 인해 얼마나 많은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지 우리는 잘 깨닫지 못하고 있다. 마치 아낙네들의 흐트러진 바느질 그릇처럼 일의 갈피를 못 잡는 경우가 많다. 훌륭한 삶이란 무질서와 혼란을 몰아내고 올바른 질서를 세우는 것이다. 질서는 효과적인 시간 관리의 기본이다. 시간이 소중하고 질서가 아름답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다. 그러나 시간과 질서가 얼마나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지 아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다. 질서는 시간의 가장 훌륭한 지배인이다. 바른 질서를 확립할 수 있다면 시간을 두 배로 늘려 쓸 수가 있다. 평소 조그만 일부터 정리정돈을 잘하여 질서를 세우는 훈련을 시작해보자. 삶이 새롭게 변화될 것이다.
질서는 관심과 습관의 문제. 어려운 학문을 공부하고 컴퓨터를 잘 다루는 사람도 자기 휴지통에 쓰레기가 넘치는 것을 모를 때가 있다. 또 예고 없이 어떤 집을 방문해보면 집주인이 집안을 치워놓지 않아 당황해하는 경우가 많다. 질서의식은 지능의 문제가 아니라 관심과 습관의 문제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왜 무질서가 생겨날까? 그 사람의 천성이 게으르기 때문이다. 그때그때 일을 처리하면 질서를 유지할 수 있음에도 미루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 그리고 이미 타성에 젖어서 습관을 고치려는 노력이 없기 때문이다. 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새로운 환경에서는 새로운 질서가 요구된다. 시대가 바뀌었는데도 옛날의 법과 질서만을 고집한다면 그 사람은 새 시대에 적응하지 못하고 도태되고 만다. 단순화는 기술이 모자라기 때문이다. 그런 사람은 삶을 복잡하고 어렵게 만든다. 끝으로 질서가 얼마나 좋고 효과적인지 깨닫지 못해서이다. 즉, 질서에 대한 관심이 부족해서 무질서한 생활이 반복되는 것이다. 무질서를 극복하려면 끊임없는 개선 노력이 필요하다. 무질서한 습관은 오랜 시간 동안 몸에 밴 것이므로 그것을 고치려면 굳은 의지와 함께 분명하고 단호한 행동이 필요하다. 정돈하는 습관을 기른다. 그 자리에서 바로 정리한다. 단념할 것은 깨끗이 단념하고 버릴 것은 서슴지 않고 버린다. 책상 위나 서랍 속은 언제나 깨끗이 한다. 책과 서류를 눕혀서 쌓지 말고 나란히 꽂는다. 집안의 모든 물건을 필요한 장소에 배치한다. 정기적으로 정돈하는 시간을 갖는다. 정리할 것이 많으면 한꺼번에 하지 말고 여러 번 나눠서 조금씩 한다. 일주일 계획표와 하루 계획표를 작성하고 일을 시작한다. 이 두 가지만 시작해도 너무 바쁘거나 너무 한가한 일은 잘 일어나지 않는다. 일의 순서를 정한다. 빵 하나를 굽는데도 먼저 밀가루를 반죽하고 아궁이에 불을 지피고 솥을 올려놓는 등 하나씩 하나씩 해 나가야 하는 순서가 있다. 이 순서를 뒤집거나 건너뛰면 맛있는 빵이 구워지지 않는다. 모든 일은 올바른 순서를 밟아야 한다.
일을 마무리할 충분한 시간을 갖는다. 일을 끝까지 잘 마무리하면 책임을 완수한 기쁨이 주어진다. 그러나 일을 중단한 채 내버려 두거나 반대로 너무 성급히 마무리하려고 든다면 시간과 정력의 낭비를 가져올 뿐이다. 직장인의 경우 퇴근하기 전에 자신의 일을 잘 매듭짓고 일하는 공간도 잘 정돈한다면 다음날 상쾌한 기분으로 일을 시작할 수 있을 것이다. 너무 큰 욕심은 버린다. 일이 많이 몰려와도 한꺼번에 하려 하지 말고 자신이 우선 처리할 수 있는 한두 가지 문제부터 골라서 실천한다. 무리한 경쟁보다는 자기 페이스 유지에 힘써야 한다. 필요 없는 것을 수집하지 않는다. 우표, 수석, 화폐, 찻숟갈, 기념패 등을 수집하는 것이 취미인 사람이 있다. 물론 가치 있는 수집은 이익이 되지만 쓸모없는 것을 수집하는 것은 시간 낭비에 지나지 않는다. 그것은 집안을 어지럽힐 뿐 아니라 정리하는데 또 다른 시간을 사용해야 한다. 기록을 생활화한다. 아무리 머리가 좋은 사람이라도 모든 것을 다 기억하며 살 수는 없다. 그때그때 기록해두지 않으면 실수하는 일이 많고 전에 했던 똑같은 일을 반복하기도 한다. 따라서 메모하는 습관을 몸에 익히는 것이 좋다. 할 일이 잡다할 때는 큰 종이에 일정 기간 동안 해야 할 것들을 모두 적어놓고 실천하는 게 효과적이다. 얼마 전 내게 많은 일이 한꺼번에 몰린 적이 있었다. 이때 나는 커다란 종이에 해야 할 일들을 모두 적고 완성 시간까지 정해놓았다. 그리고 기록한 대로 차근차근 한 가지씩 처리하다 보니 그 많은 일들을 무사히 다 처리해낼 수 있었다. 잘못된 습관을 고친다. 자기의 잘못된 부분을 일주일에 하나씩 고쳐나간다.